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 첫 내용부터요, 살짝 기분 좋지 않은 내용으로 시작을 하겠는데요. 테슬라와 정면 대결은 일부 LCID 주식 투자자를 놀라게 할 수 있다면서 루시드 씨이오의 과시는 LCID 주식 파멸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대체 이게 뭔 소린지 살펴보면요. 역시나 충전에 관련한 내용입니다. 다른 제조업체들이 전부 테슬라 충전 표준을 따라가는데 너네만 왜 무슨 깡으로 버티고 있냐라는 의견입니다. 그러면서 피터 롤린슨이 말했죠. 모델 쓰리와 모델 Y와 경쟁할 수 있는 차량을 내놓을 것이라고요. 그래서 투자자는 LCID 주식에 대해 매우 작고 투기적인 포지션을 유지하거나 전혀 유지하지 말고 모두 팔고 떠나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네요. 이렇게 이야기 등이 나오는 걸 보니까요, 루시드 그룹, 아, 그동안 많이 컸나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테슬라의 충전 표준 할 수도 있고요, 안 할 수도 있죠. 그렇다고 루시드 그룹이 사라지기를 하나요? 망하기를 하나요? 오히려 EV 이벤트 행사를 하기 시작하면서요, 많은 사람들이 루시드에 관심을 점차 가지고 있고요, 흥미로워하고 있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바닥서부터 성장하는 기업은, 어, 무서울 게 없습니다. 다만 현재 큰 성장을 이룬 기업은 계속 신경이 쓰이겠죠. 그것도 기술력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라면 더욱더 그럴 것입니다. 더 신경 쓰이게 압박을 조금만 더 강하게 해야겠는데요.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아직은 애기 수준인 루시드입니다. 하지만 유엑스 이 점 영 버전이요, 업데이트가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수십 가지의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거기에 마이클 벨은요, 차량의 거의 모든 업데이트 가능한 수천만 개의 새로운 소스 코드 라인으로 구성이 된 이 광범위한 루시드 에어 차량이라 말을 하고 있고요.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차량의 편의사항마저도 차량 오너라면 언제든지 업데이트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글라스 콕핏 및 파일럿 디스플레이를 통한 광범위한 업데이트가 현재 준비 중이고요. 여기에 빅테크 기업 누군가와 협력을 한다? 어, 상상 그 이상이 막히겠습니다. 루시드의 입장은 이렇다고 봅니다. 애스턴 마틴의 powertrain에 문을 두드렸고요. 부가티 시론과 같은 하이퍼카의 루시드 사파이어가 당당히 대결을 신청하면서 EV 차량은 바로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충전 표준이요? 단지 그냥 플러그일 뿐입니다. 또한 이미 글로벌 진출하고 나서요, 사우디의 물량이 대량으로 딜리버리 중에 있고요.
사우디 팩토리도 빠르면 삼 분기 말에 정상 가동이 될 것인데요. 그렇다고 수요가 적은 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사우디의 예약 판매 보증에 대한 정보를 말씀을 드리자면요. 이메일로 예약 확정이 되면 모델에 따라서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퓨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제작에서 배송까지 약 삼 개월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파이낸싱 솔루션은요, 아직은 없는 상태이고요. 앞으로 준비 과정에 있다고 하네요. 보증에 관해서는요, 사 년에 팔만 킬로미터, 그 다음에 powertrain은 팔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 배터리는 팔 년에 십육만 킬로미터, 여기서 칠십 퍼센트 용량 유지가 되었을 경우겠고요. 부식으로 인한 펑크는 십 년, 주행거리는 무제한이고 바디 페인트 수리는 사 년, 이 역시 주행거리 무제한이라고 합니다. 이것만 봐도요, 내연기관과 다른 EV 제조업체 등을 찾아봐야 알겠지만 혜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앞으로 금융 서비스까지 이루어진다면요, 사우디에서 많은 이들이 루시드에 열광을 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우디 판매량을 분기 실적에서 발표를 할지 모르겠지만 판매량이 얼마이고 사우디 팩토리가 완공이 돼서 생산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발표를 해주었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도 나날이 발전하는 루시드 그룹을 바라보면서요, 활기찬 월요일 시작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